아.
와, 어려워. 살살. 오, 다행이다.
오, 다행이다.
한 발.
아! 야! 아까워. 아니, 중심을 못 잡아.
아, 잘하는데.
좀 잘했어. 다음에 성공!
두 번째.
두 번.
이거 어디다가 놔?
아, 너 두 번째. 여기다. 여기에, 여기 이제 한 발.
또 여기 해야 돼.
한 발. 틀릴 뻔했어.
한 번째 하면은 안 될걸? 나 안 됐어.
일이야, 너.
일이잖아.
일이야. 아직 안 했잖아. 누가 먼저. 뭐 하는 거지?
와, 어려워. 와, 진짜.
아. 아니야, 틀렸어.
아니야, 틀렸어. 아니야, 들어가야 돼. 아니, 들어가야 돼.
왜 이래.
아, 탈락, 탈락, 탈락.
처음부터 틀렸어. 처음부터 틀렸어.
하세요.
아, 너 이잖아, 답이야.
아이! 아, 이거나, 이거나. 저,
틀렸어, 이미.
아우, 진짜. 나, 저.
응. 나갔다.
나갔다. 아, 진짜 왜 한 번 나가냐고. 아, 나갈라.
나갔다, 탈락.
탈락.
나갔다.
너 이잖아.
아. 아, 진짜 할 뻔했잖아.